네, 오래간만에 영상으로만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아, 특별히 좀 추위와 또 코로나에 더 조심하시고 또 이 연말을 잘 마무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의 말씀, 또 새벽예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우리 통치자이시고 우리 전부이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천국을 맛보는 예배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아멘. 아, 이 세상에는 그냥 존재하는 게 없습니다. 이유가 있죠. 예를 들어서 한 청년이 자라서 고등학교 들어가고 뭐 대학교 들어가고 뭐 어떤 취업을 하든 이 과정들이 있고 결과들이 있겠죠. 그런데 이 한 사람만 그냥 자라서 어떤 그런 결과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인류는, 인간은 옆에서 도와주고 협력해주는 사람이 있을 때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이 청년이 자라기까지 누구의 헌신이 필요합니까? 부모의 헌신이 필요하시죠. 부모의 헌신이 없다면 또 주변에 그를 이끌어줬던 친구들이나 함께했던 선배들, 또 스승, 교사 없이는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물론 뭐 혼자서 뭐 나 혼자 잘 살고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부모 없이 나는 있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 어, 그리고 내가 지금 어디에서부터 있는지에 대한 고민은 정말로 믿음, 믿음으로 필요, 필요하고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는 모두 주님 앞에 빚진 자가, 빚진 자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에게 크게 빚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이 없다면, 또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이곳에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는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고 계시니 우리가 그분에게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 하늘의 열린 문을 봤습니다. 바로 천국이죠. 근데 그 천국문에 들어갔더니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고 보좌 양 옆에는 이십사 장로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십사 장로들은 바로 구약의 열두 지파, 구약의 믿음의 성도들을 상징하는 것이고 나머지 열둘은 신약의 성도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보좌에 앉으신 이에는 이 두루마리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근데 그 두루마리에는 인봉이 딱 닫혀져 있었어요. 근데 인봉을 뗄 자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그것을 뗄 권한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한이 안타까웠습니다. 저 인봉을 떼야 되는데 인봉을 뗄 자가 없어서 통곡을 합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 두루마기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그러니까 두루마기를 마리를 펴서 인봉을 떼서 펼쳐봐야 되는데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그러나 이런 권한을 갖고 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것이죠. 두루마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이 잡혀 있는 이 두루마리를 뗄 수 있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예수님 자신이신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것을 너무나 울면서 안타까워했어요. 아무도 이것을 뗄 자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 장로가 옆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지금 울고 있으니까 울지 말라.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이것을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떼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겁니다. 유대 지파의 사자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있는 두루마리의 인봉을 떼실 유일한 분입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그 권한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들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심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창조시에 아버지 하나님만 계셨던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과 성령님이 함께 하셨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신 이유도 통치도 바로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요한이 볼 때는 사실 그 당시는 너무나 핍박이 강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시간 안 다스린다고 생각했어요. 왜요? 인간, 저 로마 황제의 권한이 너무 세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가두고 죽이는 일을 서슴없이 하니까 하나님이 통치를 하시지 않는 것 같은 안타까운 마음이 성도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사람들 눈에만 그렇게 보일 뿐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통치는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두루마리의 봉인을 떼면 뭐가 시작됩니까? 심판이 시작되죠. 오늘 우리는 세속 권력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세속의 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지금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그리스도는 그 일곱 인을 떼시면서 우리의 심판의 때에 임재하셔서 통치하심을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더 나아가 우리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드러난다는 것이죠.
세상 권력은 잠시 잠깐입니다. 하나님께서 봉인을 떼라고 아들에게 주시고 아들이 봉인을 떼고 심판하신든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에게 그 통치와 그 능력이 다 권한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일, 일곱 인을, 인 봉인을 떼시는 분 앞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성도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팔 절이에요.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그 어, 대접을, 금 대접을 드리는데 그, 그 대접에는 뭐가 담겨 있습니까? 바로 기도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향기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 권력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기도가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가장 귀한 것이 되고 금그릇에 담겨서 지금도 올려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자기 입장에서 기도합니다. 내가 드린 기도에 하나님께서 즉각 응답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은 듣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기도는 분명히 그 금대접에 담겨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때가 맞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기억한다면 우리는 잠시도 기도를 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드린 모든 기도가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향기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에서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예배드리고 찬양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이에요. 보겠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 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입니다. 우리 성도들이죠. 그들이 큰 음성으로 이래서 뭐합니까? 죽임당하신 어린 양, 그 보좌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 찬송 받으시기 합당하신 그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천국을 맛보고 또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건 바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예요. 지금 이 방송이지만 이 방송 가운데 은혜를 받는 것이 바로 천국을 맛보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바로 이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제대로 드릴 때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을 맛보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예배입니다. 기도예요. 찬양이에요. 오늘도 천국을 맛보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루를 승리하시는, 그래서 심판할 때가 두려운 게 아니죠. 왜요? 하나님의 통치가 있으니까요. 그러니 하나님 통치하심을 믿고 오늘도 기도하고 찬양하고 천국을 맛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며 그 영광 가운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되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향기로운 기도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예배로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그렇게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